자, 이제 두 개의 카테고리가 남아 있습니다. 전 국민이 열받아 하셨던 텐프로입니다.
사전에 입수한 정보를 바탕으로 마담에게 과거 단골 손님들에 대해 물어봤습니다.
아, 그, 그 사람들이요. 오빠, 건진법사 처남이랑 찰리 오빠랑 라고 지금은 아닌데 그때 당시 내가 아버지가 회장님이시고 아들이 이제 사장이죠. 네, 왔었어요. 아, 그 무슨 국회의원이었는데 그.
아, 국회의원 누구예요, 진짜?
어, 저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근데 얼굴은 기억이 나거든요.
당시 마담이 보여준 휴대전화 화면입니다. 건진법사 처남 찰리, 윤석열 후보의 경호팀장 A씨, 국회의원, 재력가 최씨. 이들이 지난 대선 과정에서 강남의 룸사롱을 함께 드나들며 의기투합했다는 겁니다.
참, 이게 역사는 술집에서 이루어진다.
정권의 수준이 참 진짜. 예. <laughs> 룸사롱에서.
아, 제가 지금 이 취재는 취재할 것들이 많아요.
예.
텐프로 취재, 우리가 텐프로 이제 보도했잖아요.
비용이 많이 들기도 하지만.
아니, 돈 그거, 이, 이 여기서 국회의원, 경찰, 걔네들 역할도 있거든요.
네. 네. 네네.
그래서 지금 이거는 이제 지금 제가 좀 다시 취재하고 있다. 어, 그렇게 말씀드리고 우리
아.
이것도, 이것도 굉장히 큰 건인 게
장 기자님이 참, 예.
예.
마담이 직접 얘기합니다. 마담이.
네.
아실 거 아니에요. 코로나 기간에 유흥지점 다 싹 그 영업 정지였어요.
문 닫았죠? 네.
다 명령으로.
네네.
근데 열었다는 거 아닙니까? 저 마담은.
그렇죠. 비밀리에 열고 한 거죠.
찰리가, 찰리가 뒤에서 백 써줘갖고 영업하다가 두 번을 걸렸대요.
예.
두 번을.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을.
예.
근데 다 빠져나왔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 그때 당시에 경찰하고 구청,
경찰들이 봐주고 검찰이 봐주고 해서.
야,
이 두 기관에서 단속을 하거든요. 소방까지는 안 가고 구청하고 경찰이 단속하는데 찰리 정도면 그 정도는 하지 않았을까. 그 그때 당시에 강남 일대에 저렇게 비밀리에 자, 장사하시는 분들이 꽤 있었어요.
비밀리에 하는 거야. 늘 법을 어기는 사람들이 있는데 걸리면, 걸리면 행정조치가 들어가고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삼백만 원 벌금 나오고 이제 그런 게 있죠.
네.
걸리면 그 옛날 방송 보면 코로나 때도 보면
예.
음,
급습하잖아요. 취재들
그러니까.
그렇죠.
그러면 거기 숨기고 막 술 먹다가 몰래 술 먹다가.
심, 심지어 여기는 그래서 경찰이 단속을 해갖고 이 룸사롱 단속 영상까지 찍어서 언론사에 배포해서 보도까지 됐는데
네.
예.
나중에는 벌금 한 푼 안 내고 다 빠져나왔다는 거예요.
야,
그건 웬만한 힘으로는 안 되는 일이죠.
네.
어지간한 힘으로는.
그러니까요. 기소 자체가 안 됐다는 거예요, 지금.
이게 뒷배, 이게 뒷배가 든든하니까 믿고 장사를 한 거겠죠.
그렇죠.
네.
예.
예.
건진 일당이 뭐 아마, 아마테라스를 뭐 추종하고 그런 것뿐만 아니라 그 찰리부터 시작해서 뭐 서희빌딩, 요즘에 서희건설,
네. 네네.
네.
네.
사실 완전히 저는 김혜성 게이트보다 서희건설 게이트가 더 클 수가 있거든요. 앞으로 상황상 이봉관 게이트라고 할 수도 있는데
그렇죠. 네.
네네.
거기에도 건진 일당이 아예 들어가서 불법 선거 캠프를 차려놓고 했잖아요.
네.
깊숙이 이 건진 세력이 우리가 천공에 잠깐 좀 귀가 많이 가 있었잖아요.
네네.
천공은 뻥을 많이 쳤던 것 같고 건진은 뒤에서 실속을 챙기고 있을 거다.
네.
실제로 이런 이야기 있었는데
음, 맞, 예.
네, 맞습니다.
최근 드러나는 거 보면 건진 일당은 정말 곳곳에서 이권과 특혜에 개입했다.
네.
이렇게 보여지더라고요.
저희가 취재할 때 계속 어떤 얘기를 했었냐면 그 천공이 사실 윤석열 정부 초반에 많이 주목을 받습니다.
네.
천공이 자기 유튜브에서 무슨 얘기를 하면 이후에 대통령실이 꼭 그대로 따라하더라라고 해서
그렇죠.
음.
그렇게 했었는데 사실 저희는 처음부터 어떤 의심을 했냐면 천공은 그냥 우리의 시선을 빼앗아가는 사람일 뿐이고 실속은 없는 거고 그냥 그런 식으로 바람잡이 자기 장사하는 거고 뒤에서 사실 건진이 다 해먹고 있을 것이다.
그렇죠.
여기 앞에서 트릭맨으로 천공이 지나가고 나면 건진이 딱 나타나서 정리하고.
건진과 그 일당이. 그렇죠. 예. 예. 뒤에서 안 보이는 데서 해먹는 거, 이, 예, 이권에 개입하는 건 김건희, 건진, 이 라인, 이 라인이 핵심이다.
음, 안 보이는 데서 다 헤쳐먹고.
사실은 이 의심을 많이 했었거든요. 예, 그리고 그렇게 취재를 했었고.
저희가 지금 앞으로도 얘기할 거리나 취재거리는 어마어마한 것 같아요. 지금 뭐 아직 표면 수면 위로 올라온 게 많이 없다 보니까. 그런 가운데 우리 안진걸 소장님께서 삼만 삼천칠백 원을 슈퍼챗에서 보내주셨는데,
김종석 힘내라. 삼삼칠 박수.
아,
삼삼칠.
근데
삼삼칠
음.
엠지 세대들은 진짜 삼삼칠을 잘 모르시더라고요.
네.
예, 예. 그, 이것만 알고, 예.
대한민국은 아는데
예.
짝짝짝, 짝짝짝짝, 짝짝짝,
짜작 짝짝짝 안 하는데 짝짝짝 짝짝짝 우리,
짝짝짝짝짝짝.
짝짝짝짝짝짝짝,
예.
우리까지는 이거 했었잖아요, 개그맨이
와!
저희 국민, 국민학교 출신들은 다 이해합니다.
이거. 삼삼칠 비바람 응원가 비바람이 치던
예, 국민학교 출신들은.
비바.
바다.
<laughs>
비바 비바 비바람이 치던 바다 응원가로 하고.
미치다.
아, 내가 오늘 안진걸 소장 처음 뵀는데 아까 제가 만나 뵀을 때 궁금해가지고 이거 한번 물어보려고 그랬거든요. 진짜 시위현장에 다 쓰셔도 피켓을 지금도 갖고 다니시는지가 궁금했는데 진짜 오늘 진짜로 실물로 다 갖고 와서 이렇게 보여주시니까 아, 대단한 것 같습니다.
여기 있잖아요, 여기. 이 찢어진 피켓들. 경호원들하고 싸우면서도 지키. 어, 아니, 나경원 한번 해요. 나경원. 나경원은 이 땅을 떠나라.
네.
지금도 이 데모를 같이 하고 있어요. 동작 시민단체들하고.
아.
나경원 절대 잊지 않습니다, 여러분.
네, 그분은 표정 변화가 없습니다.
예, 나경원 비리도 지금 제가 추적하는 게 있습니다.
자, 이제 오늘 지금 한 시부터 현재 시각 두 시 사십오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